몸의 그 면역 메커니즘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 좀 알기 쉽게 전쟁에 조금 비유를 해보겠습니다. 적군이 막 밀려 내려와요. 적군이 막 치고 공격이 들어올 때 우리 방어를 하고 공격을 해야겠죠. 자, NK세포를 비롯한 이제 우리 면역세포, 그러니까 면역세포가 있고 면역세포 중에서도 특수부대에 해당되는 그런 어떤 NK 자연 살해세포가 있고, 근데 그들에게 신호를 보내는 사이토카인이라는 어떤 성분이 있습니다. 그 세 가지가 우리가 기억해야 할 이름인데요. 그 세 가지가, 즉, 자, NK세포가 활성화돼야 하고, 사이토카인이라는 성분은 여기 적군들이 막 몰려오고 있으니까 여기로 빨리 화력을 보내주세요 라고 신호를 보내는 어떤 그런 성분이고, 우리 몸의 면역세포들이 활성화돼야 되는 요 세 가지가, 이 세 가지가 모두 포함이 된, 그러니까 지금 우리 시중에도 면역을 높여드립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제품들이 워낙에 많이 있지만 NK세포, NK셀 활성화와 사이토카인을 또 도와주는 것과 전반적인 이런 면역세포를 다 활성화시키는 요 세 가지가 모두 포함되어 있는 제품은 대한민국에 그리고 애터미의 헤모힘이 유일합니다. 이 NK셀 활성과 사이토카인 생성 개선 그리고 면역세포의 활성, 요렇게 세 가지 면역의 메커니즘이 잘 작동하도록 세 가지가 모두 포함되어 있는 제품은 대한민국에 그리고 애터미에서 유통하고 있는 헤모힘이 유일무이합니다. 여러분이 인터넷에서 어떤 제품들을 찾아보셔도 어떤 제품은 우리 사이토카인 이거를 강조하거나 어떤 제품들은 하나씩 혹은 두 개씩 강조를 하고는 있지만 세 가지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제품은 헤모힘이 전 세계에서 헤모힘이 유일무이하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